그녀는 아버지를 죽였습니다. 하지만 집행유예로 풀려납니다. 1992년 충북 충주 50대 남성이 집에서 칼에 찔려 사망했다. 집안은 뒤져졌고 금품이 사라졌다. 강도살인인가? 그런데 이상했다. 외부 침입 흔적이 전혀 없었다. 그런데 수상한 지문이 나왔다. 그리고 용의자로 지목된 사람은 피해자의 딸 김보은과 그녀의 남자친구 김진관. 그러나 밝혀진 진실은 더 충격적이었다. 피해자 계부 아버지는 검찰 간부였고 그는 9살 때부터 김보은에게 끔찍한 짓을 저질러 왔다. 12년 동안 계속된 지옥. 그녀는 남자친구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다. 그리고 그들은 결심했다. 재판 결과 김보은은 집행유예, 김진관은 징역 5년. 전국에서 김보은 김진관 사건 공동대책위원회가 구성되어 이들의 구명활동을 벌였다. 공동대책위원회는 김보은과 김진관의 무죄를 주장하였으며 22명의 무료 변호인단도 구성하였다. 또한 성폭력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였다. 그리고 1년 후 특별사면으로 형량은 2년 6개월로 줄어들었다. 그녀는 피해자인가 가해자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